강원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?
강원도 공기 좋고 살기 좋은 곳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아주 감자가 맛있죠.
그냥 시골이라고 <laughs> 생각합니다.
강원도에 그 정착해서 계속 살아가실 생각 있으세요?
네, 여기 공기도 좋고 물도 좋고 그래서 여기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
아니요, 저는 될 수 있다면 경기도나 서울 쪽으로 나가고 싶습니다.
정주하기 위해 가장 필요한 조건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?
약간 청년들을 위한 주거 지원?
일자리인 것 같습니다.
어, 집이 있어야 되고 차도 있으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안정적인 직업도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일단 인프라가 <laughs> 가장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문화생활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
그럼 정주센터에 대해 혹시 알고 계신 게 있으실까요?
어, 아니요, 처음.
잘 모르겠습니다. 아니요, 하나도 모릅니다.
봤던 건데 그때 이제 일기더라고요. 그래서 나름 어? 할 수 있겠는데?
저 대화에 참여해도 될까요?
아, 네, 들어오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대학생 이면구입니다. 혹시 두 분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 저는 강원도에 살고 싶은, 강원도에 취업하고 싶은 의지 만땅 남연아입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올 한 해 지역정주센터에서 활동을 여러 개를 했었던 이정현이라고 합니다.
아, 반갑습니다. 그러면 두 분은 평소에 정주센터에 관심이 있으셨던 건가요?
저 같은 경우에는 강원도에 취업하고 싶은 직장이 있었기 때문에 강원도에 조금 더 관심이 많은 편이라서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알아보다가 지역정주지원센터를 원래 알고 있었습니다.
저는 원래 알고 있었던 건 아니고 학교 공지를 확인을 해보다가 지역정주센터에 대해서 알게 돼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.
어, 그러면 정현님께서는 이 정주센터에 대해서 어떻게 알게 되신 건가요?
음, 제가 이 알게 된 시기가 교내 활동에 관심을 가지게 된 시기랑 맞물려서 학교 공지를 막 찾아보다가 이 서포터즈 공고를 발견하게 돼서 신청을 하면서 그렇게 알게 됐어요.
두 분 다 정주하실 생각으로 이 활동을 참여하시게 된 건가요?
네, 저 같은 경우에는 강원도에 계속 오래 있고 싶다는 생각이 있어서 이 지역정주 지원센터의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있습니다.
저 같은 경우에는 정주보다는 일단 강원도라는 지역에 관심을 먼저 가지고 싶었어서 그렇게 시작을 하게 됐어요.
오늘을 위해서 네, 정주센터 활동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고 왔는데요. 정주센터 활동에서도 한 가지가 아니라 여러 개로 나뉘어서 활동을 한다고 하시더라고요. 혹시 각자 맡으신 활동이 무엇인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?
음, 일단 이게 나눠져 있는 분야가 G-Stay라고 G, S, T, A, Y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제가 G랑 S에 있는 활동을 했었거든요. 먼저 G는 지역 탐방이라고 강원도 지역들 중에 한 군데에 제가 직접 가서 이 기업이랑 같이 협업을 해서 강의를 듣기도 하고 관련 전문가님이랑 만나서 멘토링을 진행하기도 하는 활동이고요. 그다음에 S 같은 경우에는 제가 서포터즈를 했었는데 그 지역 내에 있는 여러 활동이라든지 컨텐츠, 뭐 기업 활동 이런 거를 제가 게시물로 만들어서 그런 걸 올리는 활동이에요.
저 같은 경우에는 G-Stay 중에 T 분야에 있는 G 특강을 주로 들었었는데요. 어, 저는 언론인이 목표인 학생이라서 어, 언론인이나 기자 이런 쪽에 계시는 선생님들의 특강을 주로 들었습니다. 어, G 특강회 같은 경우에는 이런 강원도 내에 있는 담당자 분들을 초청해서 강연을 하는 것뿐만 아니라 식사와 함께 간담회 자리를 만들어주기도 해서 조금 더 좋았던 것 같아요.
정주센터 활동 중에서도 한 가지가 아니라 여러 개로 나뉘어서 활동을 하는데, 그렇다면 나머지 A와 Y 활동은 어떤 건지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?
A 같은 경우에는 G러라고 해가지고 강원도에서 열리는 축제나 이런 행사 같은 거에 참여를 해서 참여에 대한 인증을 받아오면은 마일리지를 부여하는 식의 프로그램이었어요. 그래서 사실 알고 보면은 춘천을 포함해서 강원도 내 지역 축제가 엄청 열리거든요. 그래서 그런 지역 축제 즐기면은 마일리지까지 얻어갈 수 있는 유익한 프로그램입니다. Y 같은 경우에는 G-Stay 우수 성과 대회라고 해서 이 강원도 내에 있는 대회나 이런 행사에 참여를 해서 우수 성과를 받게 되면은 그거에 대해 인정을 해주는 프로그램으로 알고 있습니다.
어, 되게 다양한 활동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러면 정주센터에서는 일자리를 알려주고 도움도 주는 거라고 하면 될까요?
맞아요. 제가 G 특강을 들었을 때 강원도 내에서 일하시는 분들의 특강을 듣기도 하지만 홈페이지를 계속 찾아보다 보면은 강원도에 있는 직장 공고나 이런 소식들을 꾸준히 업로드를 해줘서 일자리 연계까지 해줄 수 있다고 보면 됩니다.
혹시 서포터즈 분들의 활동을 들어보니까 이 서포터즈와 정주에 대해서 조금 관심이 생기는데, 강원도에 대해서 잘 몰라도 지원을 할 수 있을까요?
아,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타 지역에서 이 춘천으로 대학교를 온 사람이거든요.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관심을 가지기 위해서 이 지역정주 지원센터 활동들을 하게 됐기 때문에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.
저 같은 경우에도 사실 춘천이나 강원도에서 살던 사람이 아니라 저 다른 지방에서 올라온 사람이기 때문에 어, 이런 활동들을 하면서 강원도에 좀 더 애착과 애정을 가지고 춘천에 남아있고 싶다라는 생각을 한 케이스라서 형구님도 충분히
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세요.
아, <laughs> 혹시 활동을 하면서 얻게 되는 이점 같은 게 있었을까요?
학생이라면은 이제 제일 필요한 게 돈이 아닐까 싶은데요.
돈.
네, 지역정주 지원센터에서는 프로그램에 참여를 하면은 그에 상응하는 마일리지를 적립을 해줘요. 이 마일리지는 나중에 학기 말에 이제 정산 시스템을 통해서 장학금으로 학생들한테 지급을 하고 있습니다.
그리고 장학금뿐만 아니라 이게 기숙사 상점도 활동마다 각각 다 주기 때문에 꼭 이 활동이 끝나고 나서 후에 있는 학교 활동에도 도움이 되는 그런 이점도 있는 것 같아요.
두 분이 활동하신 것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활동이 있을까요?
저 같은 경우에는 그 G 서포터즈 활동 게시물을 매달 올리는데 그중에 제가 정부 기관에서 그렇게 픽하는 맛집들이 있어요. 그래서 그거를 소개하는 컨텐츠를 제가 올렸었는데 제 친구가 그 게시물을 보고 어, 이 맛집 같이 가자 이렇게 연락이 온 거예요. 그래서 같이 그걸 먹으러 갔어요.
헉, 맛있었나요? 확실히?
정부 픽은 다르더라고요.
아...
어...
역시 정부 픽은 믿고 먹을 수 있는 그런 곳이더라고요.
어, 그러면 현아님은 어떤 활동이 가장 기억에 남으시나요?
저는 G 특강을 조금 들었었는데요. 들었던 G 특강 중에 언론인 분의 특강을 들은 적이 있어요. 강연뿐만 아니라 그 뒤에 식사와 함께 할 수 있는 간담회 자리도 마련을 해주거든요. 조금 더 어려워했던 그런 점들을 솔직하게 터놓을 수 있어서 뭔가 제 미래에 대해서 많은 것을 얻을 수 있었던 자리였습니다.
들었을 때 너무 유익한 활동인 것 같은데요. 저도 한번 빠르게 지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오늘 대화 너무 즐거웠어요. 덕분에 정주센터에 대해서 조금 더 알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소감 한 번씩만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저 같은 경우에는 지역정주센터에 대해서 되게 우연한, 우연한 계기로 알게 된 케이스인데 이렇게 일 년 동안 활동을 하면서 제가 공부를 할 수 있는 기회도 오고 그래서 <laughs> 좋은 것 같아요.
저도 뭔가 지역 정주에 대해서 꾸준한 관심을 가졌었는데 이렇게 저와 똑같이 지역 정주에 관심 있는 사람, 없는 사람에게도 <laughs> 이런 관심사를 알릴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고요. 앞으로도 많은 학생들이 지역 정주에 관심을 더 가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. 오늘 대화 너무 즐거웠어요.
네, 저도 정말 감사히 잘 들었습니다. 네, 저희 작전명 청춘은 지금부터 시작이니까요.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강원도 기업들을 소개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지방 지역에 대한 관심과 중요도가 높아지는 만큼 강원도에 대한 정보를 더 많이 얻을 수 있도록 눈과 귀를 열고 알아가 볼 생각입니다. 어, 제가 일 기를 했던, 일 기와 이 기를 했던 사람으로서 알려드리자면 그 센터 담당자분들이 진짜 친절하시니까 긴장하실 필요는 없고 그냥 자신감을 무기로 열심히 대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지역정주 지원센터의 프로그램을 하면서 어, 현직자분들을 만나서 현실적인 조언과 팁을 알 수 있었던 게 제일 컸던 것 같아요. 원래 현직자분들을 만날 수 있- 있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. 뭔가 이런 프로그램들을 하면서 보다 쉽게 만나뵐 수 있다는 점이 제일 좋았습니다. 지역 정주의 프로그램을 보다 보면은 춘천을 넘어서 강원도 그 자체에도 저희가 알지 못하는 수많은 일자리와 프로그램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. 그래서 뭔가 청년 여러분들도 강원도는 지내기 힘들다, 살기 힘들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면은 강원도도 충분히 좋은 곳이니까 지역 정주에 조금 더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.